안녕하세요. 구산초등학교 1학년 여러분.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여러분을 많이 칭찬합니다. 이제 또 신나게 알찬 학습을 시작해 볼까요? 알찬 학습 준비물이 뭐였지요? 그렇지. 공책, 색연필, 그리고 하나 더 있었는데. 아, 맞다. 바로 바른 자세. 우리 지금 모두 이렇게 앉아있지요? 역시 우리 구산초등학교 1학년 친구들이네요. 자, 그럼 이제 오늘도 색연필 들고 검정색 색연필 들고 공책을 펼쳐봅시다. 짜잔! 어제 했던 옆으로 선 긋기 모두 잘 되어 있지요? 네, 오늘은 그럼 어떤 공부를 하게 될까? 한 장 넘길게요. 자, 어제처럼 오늘도 날짜를 써야 되겠지요? 오늘은 4월 22일이네요. 4, 점, 22, 점, 그 다음은 수요일이네요. 미끄럼틀, 계단, 착착착착착, 부릉부릉부릉부릉, 아래로 떨어져, 수요일, 이렇게 날짜를 썼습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색연필을 골라볼게요. 오늘은 선생님은 빨간색을 골랐어요. 오늘도 어제처럼 날짜 밑에 있는 첫 번째 실선 시작하는 곳에다 동그라미 점 찍어볼 거예요. 어제는 우리 옆으로 부릉부릉 가는 선을 그렸는데요. 오늘은 어떻게 알았지? 맞아요. 아래로 떨어져 하는 선을 그릴 거예요. 그런데 아래로 떨어지는 선은 옆으로 가는 선보다 더 어려워요. 자, 색연필 바르게 잡았나요? 손가락 두 개 사이에 놓고 엄지손가락으로 세모 점 찍고 이렇게 돌려서, 자, 그럼 아래로 떨어져 출발해 봅시다. 언제까지 떨어지는 거지? 내일까지 떨어지나? 조금만 더 가면 되겠어요. 도착. 와, 아래로 떨어져. 여러분 선도 이렇게 반듯하게 되었나요? 그러면 이번에 또 다른 색깔을 골라볼게요. 이번엔 주황색을 골라볼까? 오늘도 실선을 먼저 그릴 거예요. 그 다음 실선은 어디예요? 여긴가? 아니지, 맞아요. 그렇지, 여기가 실선이었지요. 자, 실선 아래로 다시 떨어지겠습니다. 천천히 선 밖으로 나가면 안 돼요. 시작. 떨어져.
계속 계속 떨어지다가 도착. 아유, 힘들었다. 선 바깥으로 빠지지 않게 반듯하게 그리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. 여러분 지금 하는 것처럼 실선마다 아래로 떨어지는 선 그릴 수 있겠어요? 이거 다 끝나고 나면 뭐 할 건가요? 그렇지, 그렇지. 어제 했던 것처럼 이번엔 점선에 점 찍고 점선 따라서 내려온 선 긋기 할 거예요. 맞아요. 실선 다 하고 점선 다 하면 어떤 모양이 될까? 그렇지. 바로 이런 모습이 될 거예요. 자, 이제 선생님 설명은 다 끝났네. 우리 친구들이 스스로 한번 도전해 봅시다. 오늘도 수고 많았어요. 사랑합니다.